물가 급등으로 실질 소득이 줄어들자 미국민들의 신용카드 사용 빚이 사상 최고치로 급등하고 있습니다. 이자 부담을 덜 수 있는 가장 흔한 zero balance transfer를 잘 몰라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비율이 삼십칠 퍼센트나 된다는 설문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국민들의 신용카드 사용액은 올 일월 말 현재 구천사백삼십오억 달러로 신기록을 또 갈아치울 것으로 연방준비제도 이사회가 집계하고 있다고 씨엔비씨가 십삼 일 보도했습니다. 이는 일 년 전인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팔천팔십팔억 달러에 비해 천삼백사십칠억 달러, 십칠 점 칠 퍼센트나 급증한 것입니다. 지난 연말인 십이월 현재는 구천삼백육억 달러로 일 년 만에 십팔 점 오 퍼센트나 급증한 바 있는데 새해 들어서도 계속 늘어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구당 신용카드 사용액은 오천팔백오 달러로 계산되고 있습니다. 이를 minimum payment로 갚는 데는 십칠 년이나 걸리고 평균 이자율이 이십 퍼센트 안팎이기 때문에 지불하는 이자가 팔천이백십삼 달러로 사용 원금보다 많아지게 됩니다. 이 때문에 대다수 전문가들은 신용카드 회사들이 제안하고 있는 제로 퍼센트 balance transfer를 적극 활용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평균 밸런스 오천팔백오 달러를 이십일 개월짜리 제로 퍼센트 balance transfer를 활용하면 한 달에 이백칠십육 달러로 이 년이면 다 갚게 된다고 전문가들은 계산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미국 내 신용카드 사용자의 삼십칠 퍼센트나 제로 퍼센트 balance transfer를 카드사가 제안하고 있는지 몰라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다고 씨엔비씨는 지적했습니다. 뱅크레이트가 설문조사한 결과 신용카드 사용자들의 삼십칠 퍼센트나 zero balance transfer를 제한받고 있는지 인식하고 있지 못하거나 아예 이 시스템을 잘 몰라 이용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제로 퍼센트 balance transfer는 삼 퍼센트 정도의 수수료를 내야 하고 다른 계좌의 사용액을 갚을 때 사용해야 하는 등 일부 제한 사항들이 있지만 대략 일 년 내지 이 년 동안은 제로 퍼센트의 이자율을 적용받아 이자를 물지 않게 됩니다. 그 안에 트랜스퍼한 사용액을 다 갚아야 하며 그렇지 못하면 적용기간 이후에는 대략 이십삼 퍼센트의 이자율로 올라가게 됩니다. WKTV 뉴스 장서율입니다.